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레더맨 시그널인데요. 제가 요즘 시그널 가격이 세일 중이라 많이들 관심 있게 보시고 많이 구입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보세요. 시그널에 여러분들이 매력 느끼시는 게 이거 아닙니까? 해머 같은 거 달려 있고, 그죠? 망치 기능, sharpener 칼갈이, 여기 이제 fire steel, 이래갖고 서바이벌 multi-tool로서 굉장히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도 물론 좋아합니다. 예, 근데 자, 제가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제 제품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톱이나 칼날에 liner lock 방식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접고 피면은, 뭐 예전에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 참고적으로 보여드리자면, 지금 상태로 락이 걸려 있지 않습니까? 자, 보십시오. 톱날이요. 락 걸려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살살 쳐도 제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쳐도 이렇게 접히고요. 그럼 칼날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왜 지적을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기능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구입을 하셨을 건데 락 걸려 있죠? 예, 칼날도 락이 걸렸습니다. 지금 피면 락이 걸렸죠? 자, 보십시오. 예, 이건 락이 아니죠. 예, 이렇게 걸렸다고 락입니까? 접히지 말라고 락을 달아 놓은 건데, 예, 이렇게 살살 쳐도 락이 해제가 됩니다. 이거 제가 왜 이거를 중요하다고 보여드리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런 샤프너라든지 분리가 가능한 이 파이어 스틸이라든지 아마 캠핑 같은 거 가시면은 분명히 이용하실 기회가 생기실 거예요. 이 제품을 산 목적이 그거기 때문에 한두 번씩은 다 사용해 보시고 그러실 겁니다. 이걸 사용하면 이제 이렇게 빼갖고 별도로 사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로 우리가, 이건 상식입니다, 여러분들. 이 칼날로 이거를 긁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거 멍청한 짓이죠. 엣지 다 손상되고, 그죠? 그럼 주로 이제 칼등으로 긁거나 이 톱날로 긁거나 하는데, 톱도 일로 긁지를 않습니다. 날 손상이 되니까. 그럼 이 톱날 등으로 긁게 되는데요. 요거는 칼날은 조금 이렇게 곡선이 져가지고 긁기가 조금 불편해요. 그러니까 주로 여기 좀 각도 수구한 톱날 같은 걸로 긁게 되는데, 만약에 지금처럼 그러니까 거꾸로 이렇게 자꾸 긁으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이렇게 접혀버리면 여러분들이 부상을 입을 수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린 겁니다. 저는 실제로 긁지는 않겠어요. 저는 뭐 이거 미사용 제품으로 보관만 할 거라, 예, 이치적으로 톱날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각이 졌기 때문에 잘 긁히거든요. 어떤 제품이든지 거의가 톱날로는 잘 긁힙니다. 예, 이렇게 긁으실 건데 하다 보면 힘을 주시게 된단 말이죠. 예, 더군다나 이것처럼 이렇게 작은 파이어 스틸은 이것도 꽉 잡아야 되지만 힘을 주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뭐 이렇게 긁는 과정에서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긁다가 이렇게 접혀버리면은 이렇게 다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을 지적을 하는 거고요. 요즘 뭐 이제 세일 반값 할인하고 하니까 기분 좋으셔서 많이들 구입하실 건데, 혹시라도 뭐 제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거 참조해 보시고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